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신살론 비결 원진살을 했고 귀문관살에 대해서 1부, 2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렸고, 귀문관살의 세부적인 설명을 하는데, 귀문관살은 6개의 귀문관살이 있고 원진살 또한 6개의 원진살, 형충파해 모두 다 6개씩이 형성이 된다고 그래요. 즉 모든 것은 음양적 관계로 너와 나. 그래서 이것은 이 형충파해나 원진살이나 귀문살 이러한 부분들은 모두 다 상대적인 너와 나의, 내가 너를 만났을 때, 이처럼 내가 너를 만났을 때 변화해 나가는 그 과정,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천간론이 있겠고, 그리고 또한 이건 역시 지지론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지지론에 이름을 붙인 것이 어떻게 보면은 신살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다 그래요. 그리고 이 모든 지지에서의 관계는 조적인 과정과 그리고 각기 지지에, 예를 들어서 자수라면 자중 임수와 계수가 암장하고, 유금이라면 경금과 신금이 암장을 하는데, 급격하게 조후가 무너져서 한쪽으로 치우치는 형상이다. 즉 목화기가 없고 금수기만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한냉함에서 오는 피해, 이 부분이 되겠다 그래요. 그래서 사주명식에 자수나 유금이 있어서 귀문살이 형성이 되었다 할지라도 목화토 오행이 유기하다면 문제될 것이 없다. 그리고 또한 자월이나 유월이 아니라면 큰 문제는 없겠다 그래요. 그러나 대운은 월지가 변한 것이 대운이기 때문에 대운은 월지와 같다. 그런데 얼마든지 자수대운을 만날 수도 있고 유금대운도 만날 수가 있게 되는데, 이때 한냉해짐에 의한 급격한 문제가 생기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더더군다나 자수와 유금은 금기의 왕지, 자수는 수기의 왕지로서 자수는 신자진을 이루는 성분이요, 유금은 사유축, 금국을 이루는 성분이기 때문에 금수기가 매우 왕성한 형태를 나타내고 있다. 그러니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래요. 그래서 사주 명식오행이 중화를 잃고 한쪽으로 치우치는 현상이 될 때 인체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대표적인 현상이 척추 측만증에 해당하겠다 그래요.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은 코, 인체의 이 코가 정중앙에 기틀을 잡는 그러한 상태인데 이 코가 척추 측만증처럼 한쪽으로 비틀어지는 현상이 나타난다. 즉 다시 얘기를 해서 인체 자체를 이 코가 정중앙에 있게 되고 이 사람의 입은 눈과 눈 사이에 정확하게 입이 그 간격만큼 생겼다 그래요. 그런데 이 코가 이 그림에서도 보면은 살짝이 이쪽으로 지금 현재 치우쳐져 있죠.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치우치는 그것이 아닌 지금 현재 이 부분은 코뼈가 휘어진 것인데 이렇게 완전한 치우침이 없이 일자가 돼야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인중 이 부분에서 똑바로 내려와야 된다. 그런데 이렇게 되지를 않고 예를 들어서 금수가 사주가 편중되었다 그러면 이 코뼈가 내려오면서 요렇게 휘는 이 상태가 나타난다 그래요. 그 다음에 목화 쪽으로 기울였다, 치우쳤다, 목화 방향으로 편중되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요렇게 나와서 살짝 이쪽으로 또 치우쳐져 있다. 그리고 오행의 균형을 이루면 이 코뼈 자체가 요렇게 내려오면서 요렇게 휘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요 코뼈 자체를 반듯한 이렇게 일자라고 본다면 여기에서 톡 튀어나왔다든가 아니면 요철이 생기는 상태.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되면, 자, 사주가 한쪽으로 편고하고 치우치면 그 성격도 한쪽으로 치우친다 그래요. 그래서 인체의 뼈 역시 이 척추뼈 역시도 측만증으로 비틀리는 현상이 나타난다 그래요. 그리고 이 코뼈도 그렇고, 그러니까 눈으로 보기에는 코에서 관찰하면 쉽겠고, 그러니까 이 옆면으로 봤을 때 거울을 이렇게 해서 보면은 되겠다. 이 부분이 정확하게 이렇게 형성하고 이렇게 딱 나와야 되는데 한쪽으로 이 부분이 치우치는 현상이 있으면 이미 성격 또한 편고된다. 한쪽으로 치우친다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성격이 온화한 맛이 없이 치우치기 때문에 부부의 해로를 못한다. 이 관상학에서 이렇게 1차적으로 정해진다 그래요. 이제 그 다음에 이 얼굴 형상에 나타나는 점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그래서 이 부분 역시도 그 점, 인체에 있는 그 점은 글쎄 여기에서는 말하기가 조금 그러고, 하여간 여러 가지 이 사람에 나타나는 이 형상, 얼굴, 이 부분은 인체의 오장육부, 사주의 오행기운을 그대로 담고서 태어난다 그래요. 그래서 얼굴만 자세히 관찰을 해도 이 사람의 사주가 중화되었다, 편고하다, 이 부분을 찾아낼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인체의 얼굴, 이 얼굴은 사주의 오행을 나타내는 그러한 상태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손금이다. 그러면 이 손금은 타고 태어난 아기의 손금이 있겠고, 이 사람이 그 형성된, 선천적으로 형성된 손금에서 자기 일을 하는 분야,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손금 형성이 달라진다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마의 주름 같은 경우, 이 사람이 얼마만큼 어떠한 신경을 쓰고 어떠한 그것을 했느냐에 따라서 이마의 주름의 특성 역시도 달라질 것이다. 나중에 관상학을 공부할 때가 있다면 이 부분을 한번 그 관상학, 풍수지리학 이 부분까지도 설명을 강의를 한번 해보시자고요. 그러나 아마 금년 2019년 오늘은 10월 20일인데 이번 신살론 과정이 아마 이 10월 달이면 끝나고 그 다음에는 어떠한 것을 강의를 해야 될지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또한 필자가 써놓은 글들이 다시 한번 교정을 하고 다듬고 그러면은 이러한 과정들이 거의 11월 달 한 달 정도는 마쳐야 하고 12월 달 이때쯤에는 필자가 바쁘기 때문에 강의가 못하고 그러면 내년 봄쯤 돼야 강의를 할 것인데 내년 이후에 계속 내년에도 강의가 이어나갈 것이고 카페에는 하나씩만 올라갈 것이다 그래요. 그리고 이 부분이 내년까지 강의가 이것저것 해서 명리에 대한 것들이 마치게 되면 약 동영상이 1000개쯤이 될 것인데 내후년 신축년부터 필자의 좋은 운이 형성이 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때는 유튜브에 이것을 모두 올리게 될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현재 카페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복받은 사람이다. 실제로 이렇게 무료로 모든 동영상을 올려도 인연이 있는 사람만이 공부를 할 수가 있지 아무나 이 공부는 할 수가 없다 그래요. 신계에서 인연이 없는 사람은 카페의 회원으로 들어왔다고 해도 그 사람은 반드시 탈퇴를 하게 된다. 자기 본인의 의사에 의해서 탈퇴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이 아니고 이 또한 신계의 작용이다. 그러면은 신계, 귀신계 이러한 모든 것은 운기를 말합니다. 그래요. 모든 귀신계, 신계, 유체계 등등 이러한 모든 것은 운기를 타고 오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는데 이 운기라는 것은 내 사주의 대운이라고 얘기하는 그 부분이 있고 또는 연주의 변함이죠. 매년 매년 지구에서는 일진이고 우리 인간계에서는 1년이고 이 부분이 그러니까 지구가 태양을 공전과 자전을 하는데 그 중에 지구와 가까운 별들을 만나는 과정. 그러니까 목성, 화성, 수성, 토성, 금성, 태양과 달, 이러한 지구가 공전자정을 하면서 운행하는데, 이 운행에서 다른 타 별들을 만나면서 그 지구 고유의 기운, 그리고 그 금성이면 금성 고유의 기운, 화성이면 화성 고유의 기운, 그 기운을 지구가 만나면서 나타나는 기운이라고 한마디로 해야 되겠죠. 이것을 기운이고 이것이 또한 운기이다. 그리고 이 운기를 우리 자신이 태어나면서 받고 태어난 그 사주의 대운이 만나면서 변화를 해 나가는데, 이것은 이러한 모든 기운들은 인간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작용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한마디로 이 모든 것을 딱 간단하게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자면 귀신 세계 귀신의 조화이다. 그리고 그 조화 속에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래요. 어찌 되었던 내가 타고 태어난 그 기운이 너무 한냉해서 발생하는 그 피해, 그래서 자유파 귀문살은 파살과 귀문살이 동시에 작용함으로 강력한 힘이 나타나게 되는데, 한냉자수와 한조금의 만남으로 금수의 왕찌끼리의 만남이다. 금생수와 수생목을 하지 못하고 국화도화와 동백꽃도화가 만나 자기 잘난 척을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 유금 역시 국화도화이고 자수는 동백꽃도화인데, 똑같은 동백꽃도화와 똑같은 도화끼리 만나는데, 이처럼 자오묘유 왕지에서 만나는 두 가지의 성분은 하나는 도화살이요, 하나는 수옥살이 될 가능성이 많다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이 수옥도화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은 수옥도화의 현상은 도화가 발동이 되어서 수옥살로 가도록 만든다. 그러면 이것은 집안에 가만히 앉아 있다면 이것이 발생될 일이 없겠죠. 돌아다녀야 되겠죠. 돌아다니도록 만드는 것은 필자 강의 중에 내 사주에 역마살, 지살이 없어도 충살, 형살이 발동이 되면 도화살, 역마와 같은 작용을 한다. 그러니까 형충살이 역마살과 같은 작용을 함으로 사람을 움직이게 한다. 그래서 동서남북 움직이면서 여기에서 사건이 발생하게 된다 그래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산에서 수도를 하시는 스님이나 또는 개인의 무엇을 찾기 위해서, 참나를 찾기 위해서 수련, 수도, 참선, 명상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 고요히 산속에서 혼자 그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만나지 않고, 또는 참선 스님도 역시 그러하고, 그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태양계의 운기가 오지만 내 자신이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건 발생이 거의 없다. 이렇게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모든 것이 움직인다. 움직이는 이 현상 속에서 사건 사고가 발생이 된다. 그러나 움직이지 않으면 그만큼 어떠한 사건 사고에 연루될 가능성도 적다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이 유금은 동백꽃 도화로 좌정하고 앉아있는 상이요. 이 자수 동백꽃 도화는 한냉한 물이지만 한냉하기 때문에 따스해져야 한다. 그래야 만물의 필요 용수가 된다. 그래서 그리고 물은 잠시도 멈춤 없이 흐르게 된다. 그래서 이 자수에는 자동적으로 역마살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 계수도 그렇고 임수도 그렇고 계수는 역마도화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자수에 의해서 움직이고 여기에서 문제가 만들어진다. 인간과 인간이 만나면 남자, 여자, 이성이 다른 사람을 반드시 만나게 되고 거기에 의한 문제가 발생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자수와 유금은 한냉 기운으로 타인의 접근을 꺼리고 자기 자신의 세력만을 위해서 힘쓰는 격으로 철부지 아이들의 장난같이 엉뚱한 짓을 많이 하며 주기적으로 떼쓰듯이 하는 행동으로 나타난다. 즉 이 부분 철부지 아이들의 장난같이 엉뚱한 짓을 잘하며 부모한테 떼를 쓰거나 자기 남편한테 떼를 쓰거나 또는 아내한테 떼를 쓰거나 직장에서 또한 등등 이러한 부분이 떼를 쓰듯이 고집스럽게 자기의 무언가를 자꾸 원하는 상태로 나타난다 그래요. 그래서 변덕이 심하고 요즘 말로는 공주병 증세가 심하고 남자는 왕자병 증세가 심한 이러한 상태로 나타나게 되는데, 특히 이 중에서 공주병, 왕자병은 유금에서 더욱더 심하게 나타나는 현상이다. 만약에 신금이 있었다면 신금에 이 유금은 도화살이기 때문에 더 심한 작용으로 나타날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은 그 공주병, 왕자병은 자기만 알고 나만 위해주기를 원하는 성분이죠. 그래서 이러한 공주병, 왕자병이 나타나게 된다. 아주 심할 수도 있다 그래요. 그래서 자유파 귀문살이 있을 때 미토대운이 와서 자미원진이 가세할 때나 묘목운이 와서 묘유충, 묘자 상형살이 발생할 때 또는 인목운이 와서 인유원진이 되고 미토세년을 만난다면 이러한 식으로 대운과 세운이 연계되어서 들어올 때 강하게 발동될 때 이때가 귀문살 발동이다. 그래서 정신계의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이 된다. 명식에서 연월지, 월일지, 일시지의 자유파 귀문살이 형성된 상태에서 대세운이 가세해서 몇 개로 중첩될 때 상상하지 못했던 일로 연결이 되는데 모든 귀문살은 이처럼 연계해서 생각을 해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나 자유파 귀문살에서 유력한 화기가 명식에 있다면 귀문살 작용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나 그만 순행하다면 귀문살로 연결되어 엉뚱한 일을 잘 저지르기 쉽고 계약, 인허가 문제 등의 장애가 발생한다. 자유귀문살은 상대에 대한 믿음이 깨어지는 것으로 유금은 금극목을 하고 자수는 수국화를 하여 목화기의 정신계를 허약하게 하는 음실양어사주에서 강력한 자유파 귀문살이 발생하게 된다.
금한순행의 피해 작용으로 목화기운의 쇠약해짐을 관찰해야 하는데, 목화기운이 허약하다면 반드시 자유파 귀문살이 발생하고, 자수는 수생목을 하고 싶지만 유금이 금극목을 함으로 이것에 의한 자수의 활동력이 묶이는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수생목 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자유파 귀문살이 명식에 있었을 때 자수에 해당하는 그 육친성분이 무엇인가, 그리고 자수의 십신이 무엇인가, 자수가 정재도 될 수 있고 편재도 될 수 있고 또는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 유금이 있어서 자수의 흐름을 방해하기 때문에 자수가 난폭해지는 성향으로 나타난다. 너 어디 두고 보자. 이 자수의 입장에서는 유금은 자기 윗사람이죠. 인수성이니까. 그래서 당신 어디 두고 봅시다. 내 갈 길을, 내가 하는 일을 수시로 그렇게도 막고 장애를 발생시키는 당신은 두고 봅시다. 이러한 심리가 들어있다고 그래요. 이러한 귀문살 발동에 의해서 상기의 이 사람 역시 6년간에 걸쳐서 여자들 1000여 명을 몰카 사진 20여만 장을 촬영한 40대가 결국에는 붙잡히게 되었는데, 그 여자들의 치마 속이나 샤워 모습을 몰래 촬영해 오다가 경찰에 붙잡혔다. 그래서 이 사람은 공공장소, 병원, 지하철역, 승강장, 공중화장실 등 이러한 곳을 돌아다니면서 디지털 카메라로 몰래 찍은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것에 이 사람에게 당한 피해 여성만 1,014명에 해당이 되는데, 이 사람 집에 있는 컴퓨터를 보니까 200GB 상당의 몰카 사진과 영상이 들어있었고, 하드디스크와 40GB 상당의 CD 58장이 발견되었으며, 그래서 이 사진을 이렇게 추정을 해보니까 약 20여만 장이었더라. 그런데 이 사람이 전기공으로 일했던 이 사람은 일하러 나갈 때, 외출할 때 등등 자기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촬영을 했고, 이것이 전부 다 귀문살 작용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관절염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도 거기 병원 그 화장실 샤워실을 몰래 찍다가 들켜서 강제 퇴원을 당하기도 했는데, 이 사람의 부인은 남편이 음란물을 가끔 보기는 했지만 이러한 것처럼 피해가 있는지는 도저히 생각하지 못했다. 이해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220만 원가량을 받고 또는 자기가 찍었던 이러한 사진들을 판매했다고 경찰이 밝혔는데, 이처럼 귀문살이 발동이 되면 특히 자유파 귀문살에서 성도착증이 되어 미치광이 행동을 하기도 하는데, 특히 자유파 귀문살에서는 타 귀문살과 달리 성도착증 문제가 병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주위 사람들은 이 사람이 이러한 행동을 하는지 눈치를 채지 못한다. 그래서 완전한 이중인격성으로 그 늑대가 성인의 가면을 쓰고 지킬과 하이드 박사처럼 이중인격성으로 나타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유금이나 자수가 색정을 상징하는 색정도화이므로 성도착증이 될 수 있는 위험이 많고, 그러므로 사주구조가 흉하다면 색정 문제가 반드시 발생하는데, 여러분이 하나 아셔야 될 것은 반드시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셔라. 지킬과 하이드처럼 이중인격을 간직하고 있으며 외부에서는 이 사람 옆에 아는 사람들은 이 사람이 이러한 행동을 하는지 모른다라는 거. 그래서 늑대가 사람의 가면을 쓰고 있는 것과 같다는 거. 원숭이가 한복을 입고 사람 행세하는 것과 같다는 거. 이 부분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다 그래요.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